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스카이문스테크놀로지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이 7월달도 특별한 선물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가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잠시 조정 뒤에 바로 또 상승, 또 조정, 바로 상승하는데 이때 여러분 이 구간에서는요 전혀 파란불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 빨간불이에요. 특히나 지금 주가 오늘 보니까 드디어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자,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자, 22.98%나 크게 급등을 했는데 정규장 이외에도 시간에서도 크게 올리면서 최종 11,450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크게 이슈화되면서 계속적으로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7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계속적으로 주가는 상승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일단 뭐 개인도 개인이고 기관도 계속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요. 이제 2차전지 소재 계속적으로 지금 사업에서 대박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고요. 사실 이 앞서서도요, 최근에 또 얼마였어요? 자, 75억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을 성공적으로 또 완료가 됐고, 자, 그런데 지금 세계의 또 전구체 1위 기업인 자, CNGR 사실상 최대 주주잖아요, 여러분. 근데 스카이문스테크놀로지 공시를 통해서 이렇게 75억 납입도 정상적으로 완료가 된 시점에서 이제 2차전지 소재 사업을 위한 재원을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최대 주주 CNGR은 여러분 2차전지 양극재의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인데, 특히 니켈이라든지 또 코발트, 망간 이 삼원 전구체 시장에서 4년 연속으로 매출액과 점유율 또한 지금 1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2차전지 분야로 사업이 확대가 되면서 주가를 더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고요. 또 최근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심상치가 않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가운데 오늘 금요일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이렇게 22% 상승했다. 시간외까지 끌어올리면서 여러분 다음 주 무조건 더 크게 올라갑니다. 자, 다음 주는 폭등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라는 거. 왜냐하면 최근에 또 대규모 이렇게 자금 조달과 관련해서 유상증자도 결정했었고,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세 타기 시작할 건데요. 이거 여러분 이렇게 크게 올린 거 보니까 그냥 일반 세력이 아닙니다. 정말 큰 세력들, 찐 세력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미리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어차피 여러분 이 종목 제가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 1등 전구체 기업이면서 순수익만 무려 4천억이 넘습니다. 특히 전구체는요, 양극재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래서 70% 이상을 차지하는 주 원료라는 점. 여러분 양극재 기업 어떤 기업이 떠오르세요? 에코프로 빼놓을 수 없잖아요. 지난해 무려 15배 이상 폭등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500%였죠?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여러분, 이건 무조건 얼마까지 간다? 10만원 가는 거예요. 더구나 지금 또 포스코 퓨처엠과 조인트 공장 짓잖아요. 자, 슬리피 조 IRA 법 때문에. 그럼 전구체는요, 무조건 한국에서 생산 공급해야 한다는 거, 그 핵심 주체가 바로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지금 무조건 존버하실 타이밍이 여러분들, 버티는 자가 결국 이길 수 있어요. 워낙 지금 경기도 안 좋고 불안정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를 종목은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에서 고점까지 찍었잖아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또 이 정도 재료와 또 모멘텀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더 크게 갈 수 있을 텐데, 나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야 하시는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여러분, 지금은 관망하실 타이밍 절대로 아니에요. 지금은 대응하시고 준비하실 타이밍이라는 거죠. 다음 주를 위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새로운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 확실하게 좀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레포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으로 저 실시간으로 이렇게 스카이라 남기시는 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한 발 빠른 또 뭐가 가능해요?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이 피드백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 반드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에요. 왜요? 결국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니까, 자, 이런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어떤 분들은 항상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번번이 올라갈 대로 올라간 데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저가에서 매수하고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가 더 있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정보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스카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가 주가 급등 배경이 뭐다? 2차 전지 소재 MA 고려하고 있다. 여러분 지금요, 2차전지의 소재 관련주들이 다 일제히 지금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여러분 왠지 지금 조짐이 있어요. 자, 한번 다음 주에 정말 크게 갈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이 정말 중요한 관건이 될 겁니다. 다음 주요. 자, 여러분 뭐 여러 가지 개별 종목들도 많이 강세를 보이겠지만 다시 한번 2차전지 테마주들도 더 크게 힘을 내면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그래요, 분위기 자체가. 특히 여러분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요, 글로벌 1위, 또 4년 연속 매출액 1위인 전구체 생산 기업, 바로 CNGR의 주메이 신소재 100% 자회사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요, 이제 포스코하고 또 여기에 영일만까지 1조가 넘는 1조 5천억 투자, 여기에 에코프로 매출 7조의 영업이익 3천억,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 전구체 시총 5조, CNGR 매출은 6.5조, 영업이익 4천억입니다. 반면에 자회사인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여러분 한참 못 미치고 있어요. 1800억대? 아, 여러분 이건 아니죠. 이제는요 확실하게 갈 수 있는 구색을 맞췄다. 오늘 같은 금요일 장에도 불구하고 크게 급등했고 시간에서까지 말아올렸다. 여러분 무조건 다음 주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에 있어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받으면 받을수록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유리해요. 어차피 내가 받을 종목인데 여러분 지금 긴가민가 하실 때가 아닙니다. 일단은 받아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결코 늦지 않는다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요. 즉 보세요 여러분, 흐름 자체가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쭉 상승했었죠. 잠시 조정이 끝난과 동시에 바로 올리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시간에서까지도 올렸다? 무조건 이제 세력들이 여러분 이제 확실하게 끌어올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력의 움직임이라든지 매매 동향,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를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대응하시고 준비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대박 날 수 있는 타이밍에 좀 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정보 없이 간다고 생각해 보시면 막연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건데 거의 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돼요? 시행착오를 겪는 겁니다. 수익보다는 다량이 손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이런 확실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자, 주말을 책임질 수 있는 확실한 레포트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스카이라고 스카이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주말에 난 빠르게 좀 정보 좀 받고 싶어 이외에도 궁금하신 거, 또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 그 내용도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더 크게 갈 종목 성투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세요.
그러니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